안녕하세요. 태국어 첫걸음 오늘의 강의는 발음의 예외입니다. 예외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나와 있으므로 놓치지 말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발음의 예외입니다. 다음에 저자음들의 앞에 허힙이 붙을 경우에는 허힙의 히읗 발음은 발음하지 않고 대신에 성조를 허힙, 고자음이죠. 고자음의 성조를 따라하는 경우입니다. 보시면 ng엉우, 여잉, 너누, 머마, 러르아, 럴링, 여약, 워웬 이렇게 자음군이 나와 있는데요. 이 자음군들의 특징은 저자음에 있으면서 고자음과 같은 음가를 가지는 것이 없는 호름자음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고자음에 같은 음가를 가진 짝이 없기 때문에 사성을 만들 수가 없겠죠. 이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허남나, 허남나 그래서 허힙을 앞에 둔다 라는 규칙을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허힙의 히읗 발음은 하지 않고 대신에 성조를 사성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한번 보실까요? 마, 마. 저자음과 장모음이 만났으니까 평성으로 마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죠. 뜻은 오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앞에 허힙을 붙이면 발음이 마, 마, 사성이 되었습니다. 허힙의 성조를 따라서 사성으로 발음을 해준 거죠. 저희가 성조에 대해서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 하면 성조가 달라지면 뜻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성조가 마에서 마로 변했기 때문에 뜻도 당연히 달라지겠죠. 마, 오다라는 뜻이었는데 마가 되면서 개, 강아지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한 가지 예시만 더 보시겠습니다. What, what. 네, 저자음에 단모음과 그다음에 사음이 왔기 때문에 삼성으로 발음을 했었죠. 뜻은 절, 사원이 되겠습니다. What. 그런데 이 앞에 허힙을 붙이면 what, what 일성이 됩니다. 고자음의 성조 규칙을 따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뜻도 당연히 달라집니다. What 했을 경우에는 절, 사원이라는 뜻이라고 했는데 what 일성으로 변하면서 뜻은 감기라는 뜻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앞에 자음을 하나 붙이고 발음을 하지 않으면서 성조를 따라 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어남나입니다. 아까는 허남나 해서 허히입을 붙인다라고 했죠. 이번에는 어앙, 어앙을 붙이기 때문에 어남나라고 합니다. 자, 다음 예시를 보실까요?
네. 일성부호를 붙였기 때문에 어때요? 저자음의 일성부호라고 했을 경우에는 플러스 1, 이성으로 발음해야 된다라고 했죠. 이것이 없다면 요가 될 텐데 어앙이 앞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중자음의 발음을 따라서 요, 일성으로 발음을 합니다. 일성으로 발음을 하고 뜻은 있다, 존재하다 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예시 하나만 더 보고 가실게요. 야, 야. 네, 일성부호가 붙었기 때문에 이성으로 발음을 해주시는 거죠. 저자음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앞에 어앙이 붙으면 야가 아니라 야, 야. 중자음의 법칙을 따라서 일성이 됩니다. 일성이 되면서 뜻도 당연히 바뀌겠죠. 그래서 이게 없으면 할머니라는 뜻인데 이게 붙으면서 일성이 되면서 하지 말아라, 금지하는 조동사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허힙이나 어앙을 앞에 붙임으로 인해서 대신에 요것들은 발음을 하지 않고 성조 규칙을 고자음 혹은 중자음에 따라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다음 예시 보시겠습니다. 다음 예시는 더타한과 러르아가 함께 나올 때, 함께 붙어 있을 때인데요. 더타한과 러르아가 같이 붙어 있으면 터러라고 발음을 해야 할 것 같지요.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써소, 즉 쌍시옷 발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트랍이 아니라 쌉, 쌉, 알다, 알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try가 아니라 싸이, 싸이, 모래라는 뜻이 됩니다. 이처럼 터러, 터타한과 러르아가 같이 함께 나올 경우에는 터러라고 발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 스, 써, 소 발음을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조도 마찬가지로 써, 소의 성조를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의 예외는 쩌짠, 저칭, 저창, 써소, 서살라, 서르시, 서스아 이것들을 제외한 초자음의 러르아, 럴링, 워웬이 나온다라고 하면 플러스 모음이요.
이것들을 발음할 때 이 앞에 거는 으가 생략된 것으로 생각을 하시고 러르아, 럴링, 워웨는 다음에 오는 모음을 발음을 따라서 해주면 된다라는 규칙입니다. 사실 한국어에서는 초자음이 한 개 이상이 올 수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들 익숙한 영어를 생각해 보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음 앞에 자음이 두 개가 왔죠. 어떻게 발음하세요? Student, student라고 발음을 하지요. 태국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 나와 있는 예시를 보시면은요. ปลา, ปลา, ปอปลา랑 럴링이 따라서 왔을 때 ปลา, 그래서 물고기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고요. 다음에 กระดาษ, กระดาษ, 네, กระดาษ이 됩니다. 그래서 กระดาษ 하면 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다음 예시를 보실 텐데요. 다음 예시는 항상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단어들만 특별하게 예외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르아가 쩌짠, 서, 살라, 서, 스아 뒤에 올 경우에 러르아를 발음하지 않는 단어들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럴 경우에 러르아는 발음을 하지 않고 찡 이라고 발음을 하는 것입니다. 찡이라고 발음을 하면 진짜, 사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 이런 단어도 마찬가지로 러르아를 발음하지 않고 쌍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쌍이라고 한 것은 건설하다, 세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러르아를 발음하지 않습니다. 싸, 싸, 싸라고 발음을 할 경우에는 연못 이런 의미나 아니면 머리를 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항상 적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특별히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음의 변화가 나타나는 예외들을 알아보실 텐데요. 모음의 변화가 있는 것은 모음의 모양이 바뀐다, 즉 형태 변화 혹은 모음을 탈락시키고 마치 있는 것처럼 발음한다. 그래서 모음 탈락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단모음 아 뒤에 받침이 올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다음은 어 뒤에 받침이 오면 네, 자음이 있죠. 초자음 위에 하고 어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다음입니다. 단모음 에 플러스 받침이 올 경우에 에, 여기에 이제 자음이 들어가는 거죠. 에 이런 형태로 바뀌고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비슷한 거예요. 에, 에, 에 받침이 올 경우에 똑같이 에. 네, 여기에 자음이 들어가고요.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책에도 예시가 물론 나와 있긴 한데 하나씩 예시를 보시겠습니다. 까 플러스 자음이 받침이 왔다 할 경우에는 까. 그래서 이 형태가 이렇게 바뀌었죠. 네, 다음입니다. 러 플러스 받침이 왔다 할 경우엔 네, 형태가 완전히 달라졌죠. 럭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다음에 예시 하나 더 볼게요. 단모음 대에 받침이 왔을 경우에 네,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단모음들이 있을 경우에 받침이 오면 이거를 쭉 나열해서 쓰기에 좀 보기가 예쁘지 않을 수 있죠. 그러므로 이런 부호를 사용을 해서 단모음화 시켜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호가 없을 경우에 이게 장모음이죠. 네, 그래서 이 부호가 있으면 아, 이것이 장모음이 아니라 단모음인데 이제 받침 자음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기타 부호를 배울 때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배웠던 것은 단모음 플러스 받침이 왔을 경우에 그 단모음들이 어떤 형태로 바뀌나를 한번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장모음이 받침이 왔을 때 모양이 바뀌는 것들이 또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한번 보실게요. 네. 사라, 으, 장모음 으이죠. 이것들이 어떻게 바뀔까요? 받침이 오면 이 어, 아, 모양이 탈락이 되고 대신에 그 자리에 받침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장모음도 이렇게 모음이 변화가 있고요. 한 가지 더 보시겠습니다. 네, 으의 변화인데요. 으 같은 경우에는 탈락이 아니라 모양이 완전히 바뀌는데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여기 받침이 오고요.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끄 플러스 받침이 온다 하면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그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끄였는데 현재 형태는 끄 이렇게 됐죠. 발음은 끈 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바뀌는 것이 있는데요. 사라 우와입니다. 사라 우와 같은 경우에는 받침이 오면 이 아이가 탈락이 되고 하나만 남습니다. 네. 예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고와. 네, 고와에다가 받침이 왔으면 어떻게 변한다고 했죠? 이 아이가 떨어진다라고 했죠? 고와. 네. 그래서 단모음, 장모음 모두 모양이 변하는 것들이 이렇게 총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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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가지 해서 7가지 모음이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다음은 모음의 탈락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워봤던 것은 모음의 모양이 바뀌는 형태 변화였죠. 모음의 형태 변화 총 7개가 있었는데 모음의 탈락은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 하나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의 탈락이 있는 것은 사라 아 혹은 사라 오. 그래서 짧은 아나 짧은 오가 탈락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음이 두 개만 연속되어 오고 모음의 형태가 없을 때 이것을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될까 고민이 되시죠? 이럴 경우에는 짧은 오가 생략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짧은 오를 가지고 있는 거에다가 받침이 왔을 때 이 두 아이가 탈락이 되고 자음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발음은 콘, 콘, 짧은 오가 생략된 것처럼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음이 세 개가 연속되어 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경우에는 전체가 다 오가 생략이 된 것이 아니라 앞부분에는 아가 생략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뒤에는 마찬가지로 오가 생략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발음은 어떻게 될까요? 까, 못 가 같이 생략이 됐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짧은 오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까봇, 까봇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모음 탈락은 자음이 두 개가 연속되어 왔을 때는 짧은 오가 생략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음이 세 개 연속되어 있을 때는 아와 오가 생략이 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의 예외는 러르아, 러르아 생각나시죠? 자음 러르아요. 러르아를 활용한 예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르아가 하나만 있다. 이럴 경우에는 언과 똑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예시 나와 있는 걸 보시면 이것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리을 받침이 될 수가 없으니까 니은 받침이 돼야겠죠. 그런데 건이라고 발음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사라 오가 보통 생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했는데 러르아일 경우에는 사라 오가 생략이 된 것이 아니라 아예 얘를 언이라고 발음을 해주기 때문에 건이 되는 거죠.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러르아가 두 개인 것으로 끝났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되냐면 언이 아니라 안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예시 나와 있는 거 보실게요. 만타오. 이래서 이것을 만 타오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러르아가 두 개 있으면 어떻게 발음하신다? 안, 짧은 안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러르아가 두 개는 두 개인데 가운데 있다 라고 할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을 하시면 되느냐 하면은요. 그냥 짧은 아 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받침이 있는 것처럼 안이라고 발음을 했죠. 같은 러르아 두 개인데도요. 근데 만약에 러르아 두 개가 중간에 껴있고 뒤에 받침인 자음이 또 하나 따라온다 라고 할 경우에는 다 이미 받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걸 발음해주지 않고 아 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시 한번 보실게요. 자, 보시면 러르아 두 개가 왔는데 가운데 있고 중자음이 왔죠. 이럴 경우에는 발음을 그냥 짧은 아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깜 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네, 태국어의 발음 예외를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이런 예외적인 것들은 아마 지금 바로 다 외우시기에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차츰차츰 단어를 공부하시면서 어떤 이 단어가 어떤 발음인지 그때그때 복습하시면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발음 예외를 보시기 전 다 끝내셨고요. 그 다음에 자음 하나만 있는 경우 특수한 단어 하나만 세 개만 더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음이 하나만 있죠. 저희가 자음이 두 개가 연속된 거, 세 개가 연속된 거, 그 다음에 러르아랑 함께 오는 거 다 배웠는데 하나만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지 아직 배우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른 데서 사용이 되지 않고 유일하게 이 형태로만 사용이 되기 때문에 따로 외우셔야 돼요. 꺼, 꺼 라고 발음을 하고요. 뜻은 뭐뭐도 역시, 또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나, 나, 짧은 나 라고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뜻은 뭐 시간이나 장소, 뭐뭐 때 이렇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하나입니다.
뭐, 뭐 인데요. 이것은 사실 사투리에서 사용이 되는 거예요. 북부지방과 동북부지방에서 아니, 아니다, 아닌이라고 할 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자주 보시지는 않을 거고, 이 두 가지는 평소에 이제 앞으로 태국어를 배우시게 되시면 평소에 자주 등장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외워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로써 태국어의 발음 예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글자 하나만 썼을 때는 어떻게 발음하는지까지 배워보았습니다. 다음은 태국어의 기타 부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어의 기타 부호는 총 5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들은 평소 태국어를 사용하실 때 자주자주 마주치게 될 기호들이기 때문에 배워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기호를 보겠습니다. 마이따이코, 마이따이코라는 겁니다. 쓰실 때는 동그라미 더 시작을 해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 사용법에 대해서는 아까 저희 모음 변형을 할 때 설명 많이 등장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단모음이 받침을 만났을 때 이 받침을 어떻게 표기를 해준다고 했어요? 계속 옆에다 붙여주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단모음을 이어서 쓰기가 보기가 예쁘지 않으니까 대신 장모음에 이 문자를 붙여줌으로써 단모음화 시켜준다라고 했죠. 그래서 마이따이코 자주 보실 기호입니다. 다음 기호 보시겠습니다. 빠이안너이라고 합니다. 이 기호는 긴 것을 짧게 줄여주었다라는 표시로 붙여주는 겁니다. 방콕의 원래 태국 이름이 세계에서 가장 긴 도시 이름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방콕의 원래 이름이 꾸룽텝인데 사실은 이것보다도 훨씬 그 뒤에 긴 이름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기니까 다 표시하지 않겠다. 이렇게 할 때 뒤에 붙여줍니다. 이것만으로도 아, 사실은 원래 이 뒤에 더 많은 것이 있구나 라는 것을 표현을 해주는 거지요. 다음은 빠이안 너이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 이름은 빠이안 야이, 빠이안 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타 등등이라는 것을 표현을 할 때 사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꺼까이도 있고 거카이도 있고 허콘, 커콰이도 있고 등등이 있다라고 할 때 맨 뒤에 붙여주면 아, 이거 나열한 거 이외에도 또 다른 것이 있구나, 이렇게 해서 나열 끝에 붙여주시면 기타 등등이라는 뜻으로 이해가 됩니다. 다음 기호를 배워보시겠는데요. 다음 기호의 이름은 마이야목이라는 겁니다. 마이야목, 여기 동그라미가 있죠. 그래서 이것의 그 사용법은요. 이거를 단어 뒤에나 구 뒤에 붙여주면 두 번 읽어라. 그래서 두 번 읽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뜻이 강조되거나 더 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 나와 있는 예시는 เด็ก 하고 เด็ก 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사실 이 기호가 없이 하나만 쓰여 있다 라고 하신다면 한 번만 읽어주시면 되죠. เด็ก, 어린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붙음으로 해서 두 번 읽어주시고요. เด็กๆ이라고 하고 뜻이 강조가 되거나 더 커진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이라는 복수 형태가 됩니다. 다음은 การัน이라는 건데요. 문자 위에 붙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음이나 모음 위에 붙임으로써 이것에 그 자음이나 모음의 음가는 발음하지 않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การัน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사실 어떻게 붙이느냐에 따라서 바로 이 위에 것만 묵음이 되기도 하고 그 앞에 것까지 묵음이 되기도 하고 이것은 단어마다 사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요. 이건 마찬가지로 단어를 공부하시면서 그때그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태국어의 자음, 모음, 그다음에 성조, 예외, 기타 부호까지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이제는 이거를 다 익히셨기 때문에 태국어를 읽고 또 쓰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저희 교재의 파트 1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